크린보이 오늘 대구 왔습니다. 이곳은 서문시장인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우리 공주님들 여기 어쩐 일이라요?
구경 왔어요.
구경 왔어요.
여기 어딘데요?
서문시장입니다.
서문시장 사람들 왜 이래 많아요 오늘?
오늘 근로자의 날이라 많은 것 같아요.
예, 하여튼 구경 잘하세요.
네, 맛있는 것도.
아, 이불 가게. 아이고 대표님, 여기 요즘 요 서문시장이잖아요.
네.
요 장사는 어때요 요즘?
여기 좀 요즘 잘 됩니다.
잘 되고 있어요.
네네.
아, 그래. 뭐 그래야지.
긍정적으로 그거는 공.
예.
네.
요 이불은 뭐 어떤 이불이에요?
요거는 그 진드기 방지가 처리된 그런 원단으로 된 이제 원단이고, 이제 까셨을 때 먼지가 좀 덜 붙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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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걱정 없이 쓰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네네.
여기는 뭐 좀벌레 이런 건 없겠죠?
네, 좀벌레 없습니다.
아, 막 싼 거 사니까 좀벌레 같은 게 많이, 많이 나오더라고.
아, 이 근데 이 원단 자체가 열 처리가 된 거기 때문에 좀벌레 이런 건 없어요.
예. 그래요. 하여튼 사업 번창하시고요. 아, 예. 우리 내 베개 사주려고.
얘는 요 사이즈.
아, 이거는
야, 베개도 이쁘네.
요거는 이제 뭐 꼭 하는
예, 예, 예. 요, 요, 요걸로 할까?
이쁘다.
한 개만 하고.
예, 요거, 요걸, 요거는 있으니까. 요걸 하나, 요거하고 저렇게.
아, 이불이, 이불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네요. 인형 베개 이쁘네. 인형 베개. 어? 와, 이쁘다.
네, 요만한 작은 거 써봤는데요. 그래서 내가
가, 감이 별로 안 오시죠?
네, 써보면 알아요.
팔을, 팔을 여기 넣어보세요. 여기 서늘해요, 이게. 이게 그 선풍기 바람 맞으면 더 시원해지니까.
아, 겨울에 쓰면요 보온도 약간 되고 시원해요. 이렇게 해서 요만한 거 있어.
이야, 이불 종류가 굉장히 많네. 이불이 필요하신 분은 서문시장에 있는 평리 이불 이오오에 팔구이이 여기에 이불이 굉장히 좋아요. 한강만두 맛있겠다. 어, 서문시장입니다. 와, 사람들 엄청 많네. 서문시장, 서문시장.
아니다, 시내비도 안 바꿔준다, 그거.
아니, 호떡이 얼마나 맛있으면 이렇게 줄을 설까요? 그죠?
그러니까요.
신기하네, 그죠?
자, 몇 개요?
이야,
네, 뭘로요? 예, 앞으로
이야, 이거 대박이네, 이 집에. 어? 대박이네요. 와. 호떡이 얼마나 맛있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요, 그죠?
그러니까요.
먹어봤어요?
아니, 이제 먹어보려고.
드셔보세요.
뜨거워.
<laughs> 뜨거워가지고. 예.
지퍼에
야, 이쁘다. 정말 이쁘네. 아, 서문시장 오늘 사람 엄청 많네요. 옷, 저거는 원단이 뭐예요?
인견 인견.
어, 서문시장 왔잖아요. 어, 국수 맛 어땠어요?
맛있었어요.
그 호떡은
호떡 씨앗호떡 최고 맛있었어요.
맛있었죠?
네.
하여튼 두 분 따라다니라 하니까 내가 힘들어. 그래서 저는 저기 차로 가 있을 테니까 두 분 재밌게 노세요.
네.
쇼핑. 예, 감사합니다. 우선 서문시장인데 기다리고 기다리던 비가 내리고 있어요. 정말 천만다행입니다. 비가 와서. 의성에 산불 났을 때 이렇게 비가 내렸으면 많은 피해를 입지 않았을 텐데, 어, 서문시장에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상인들 얼굴이 밝지가 않아요. 장사가 안 된대요. 장사가. 사람은 많은데 평일날은 거의 사람이 없고 오늘은 근로자의 날이라 가지고 그래 사람이 좀 있대요. 하여튼 이 나라가 빨리 경제 회복이 돼 가지고, 야, 내가 좋아하는 가죽이네. 대한민국이 바로 섰으면 좋겠어요. 오뎅 오뎅 부산 오뎅. 야, 비가 오니까 정말 좋네요. 빗소리가. 음, 반드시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고령화 저출산으로 인구 소멸로 정말 망하고 있어요. 서문시장, 이곳은 건어물 가게인데 사람이 없어요. 편하고 조용합니다. 건어물 가게는. 하루빨리 경기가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이번 대통령 선거 국민 여러분 투표 잘해야 됩니다. 심각한 고령화, 저출산, 언론은 진실을 보도하지 않습니다. 할머니들이요, 하루빨리 결혼해가지고 자녀들 많이 낳아라. 집 사가지고 결혼할 생각하지 말고 월세 살아도 돼, 월세. 어? 이 나라는 정치하는 놈들이 진짜 나쁜 놈들이에요. 이야, 고등어 맛있겠어요. 이야, 항아리 이쁘네. 와, 항아리 엄청 이뻐요. 비 내리는 대구, 이곳은 서문시장 뒷골목입니다. 모종, 야, 오이고추, 비타민고추, 미인고추, 가지. 야, 모종들 많네. 그리고 기다리던 비가 내리고 있어요. 너무 좋아요. 와, 좋네. 비가 오면 비를 맞고 걸어봐요. 야우, 비가 오니까 막 노래가 절로 나오네요. 와, 금 많네. 이야, 서문시장 없는 게 없네요. 좋다. 추, 구기자, 우엉, 둥글레.
고추장에 무침마대요, 그냥.
예, 맛있어요.
많이 드릴게요.
아이고, 만 오천 원이라며.
예.
근데 이만 원 넘잖아.
아, 다 많이 드릴게요.
요즘 장사는 어때요, 사장님?
장사 잘 안 됩니다.
잘 안 되죠?
예.
어, 서문시장에 인삼 사실 분은 큰삼 인삼 도매센터로 연락주세요. 공일공 이오이오 사팔팔팔. 인삼을 되게 싸게 팝니다. 맞죠, 사장님? 인삼 샀습니다. 엄마의 추억을 살 순 없지만 카스테라는 살 수 있습니다. 여우, 사람들 많네. 심각한 고령화 저출산 인구소멸, 대한민국은 망했습니다 벌써. 하지만 여러분들 힘들 내시고 이 불경기 속에서도 꼭 살아남으시기 바랍니다.
야, 서문시장 오늘 근로자의 날이라고 사람들 많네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비도 내리고 있어요. 장대비입니다. 이곳은 왜관 더 브릿지 카페인데요. 오늘 우리가 서문시장 갔잖아요. 갔는데 상인들 얼굴들이 밝지가 않아요. 장사가 안 된대요. 근데 우리는 어땠어요, 오늘 여행이?
즐거웠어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뭐 샀어요, 그런데? 아무것도 안 샀죠?
가방 하나.
그러고 국수 먹고
국수 먹고 삼장당 맛있었어요.
천 원짜리 호떡 먹고 그 경제가 돌아가겠어요?
커피도 마셨어요.
대한민국 일하다가 진짜 망하겠어요. 돈 좀 많이 써요, 나가서. 그래야지 경제가 팍팍팍 돌지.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안 맞아요? 하여튼 즐거운 오늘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네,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아침부터 열심히 달렸습니다.
예, 예.
행복하게.
하여튼 감사합니다.